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 일 화요일 에, 오후 이제 정오가 조금 전에 지났습니다. 열두 시 이십, 어, 이십 분쯤 됐네요. 어. <clears throat> 에, 언제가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국내외 정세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내 하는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국내외 정세라고 하는 것은 어, 허경영 총재님께서 일단은 이십일 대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는 방향으로 어, 지금 흘러나가고 있다. 음. 그러한 과정에서 어, 내가 영상 기록을 나름대로 또 어, 남겨놓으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 이순신 장군님은 그 이제 난중일기를 칠 년 동안 이렇게 쓰셨는데, 맨 처음에 그 일기를 쓸 때 물론 뭐 몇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적었겠죠. 적고 난 이후에 에, 이제 그 다음에 맨 처음에 그 일기를 적었다 그래요. 어. 그날 날씨가 어땠느냐, 맑았다, 흐렸다, 비가 왔다. 비가 와도 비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clears throat> 아주 비가 막 폭우가 있는가 하면은 또 새우도 있습니다. 아주 뭐 가랑비 같은 그런, 그런 비도 있고, 그런 일기를 적으셨다고 하는데, 그만큼 그 아마 그 바다, 바다 위에서 이제 배가 바다 위에서 전투를 하니까 그 아무래도 기후 영향이 크잖아요. 비가 올 때 그 싸움하는 거하고 비가 안 올 때 잔잔할 때 싸우는 거하고 천지차잖아요. <laughs> 바람이 또 어느 방향에서 부는가, 이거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 일기를 이렇게 <clears throat> 그날 날씨부터 먼저 적으셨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나 역시 여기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그 일기에 민감합니다. 그러니까 비가 왔다 그러면은 그 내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 직원들 이제 작업복, 어, 이것도 이제 뭐, 뭐 빨래야 세탁기가 하지만은 음, 건조기는 있어도 건조기를 이렇게 작업복에 넣을 수는 없어요. 그게 자꾸 넣으면 고장이 자꾸 나고, 여기 이제 간단한 거. 어, 그러니까 이제 건조대에 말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 비가 오면은 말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 되면 막 작업복은 계속 나오는데, <laughs> 그래서 나도 일기에 상당히 그 민감합니다. <clears throat> 에, 어제 아래죠. 이월 십일일 날, 오늘이 이월 십사일이고, 어, 오늘은 그 전광훈 목사님이라고 그 우리나라 그 정치 판도에 어느 정도 조금 영향 있는, 영향력이 좀 있는, 분, 있는 분입니다. 음. 윤석열 대통령 당선될 때에 어느 정도 역할을 좀 하신 분입니다. <clears throat> 전광훈 목사님이라고, 내하고 나이가 동갑인데 그분이 이월 십일일 날 그 미국에서 왔더라고요. <clears throat> 미국에서 무슨 뭐 집회를 하고 왔는데 그 뭐 김 인천공항인가 뭐 그 거기에 에, 거기서 나오는 모습을 내가 이렇게 쭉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렇게 보고 하니까 뭐 하여튼 그분 배가 조금 나온 것 같더라고요. 이래 보니까 보니까 배가 좀 홀쭉한 홀쭉한 분은 아니에요. 배가 좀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조금 나왔더라고. <clears throat> 그런데 뭐 나름대로 그 지지자들이 엄청 많더라고. 보니까 뭐 플래카드도 막 이렇게 <laughs> 현수막도 걸고 말이지, <laughs> 꽃다발도 주고 말이지, 엄청 지지자가 그 많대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월 십일일 날 음, 그분이 이제 여기 국내 왔고, 어, 그 다음에 오늘 이월 십사일 날 그, 그분이 아마 그 지금 이제 판결을, 판결을 지금 받는 게 하나 있어요. 아마 무슨 그 뭐 선거법 위반인가? 하여튼 뭐 집회에 관해서 무슨 뭐 고발당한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 검찰 구형이 사 년 나왔는데 사 년, 사 년 나오면은 집행유예가 받기가 어렵지 않느냐 이제 그래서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제 오늘 오후 되면 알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뭐 집행유예가 됐는지 안 그러면 이제 어 그 구속 수감될지 이제 그 나올 겁니다. 거기 지금 그런 판이에요. 에, 그분이 거기에 만약에 구속 수감되면은 이제 거기서 자기가 이제 말하는 데 있어 가지고 많은 지지자들이 있는 건 사실이니까 지금 윤석열 퇴진, 김건희 구속 이 이제 집회를 그 야권에서는 매주 하고 있어요. 하고 있을 때에 거기에 대한 맞불 집회가 있다, 있어요. <clears throat> 오늘 그 출근할 때 보니까 그 불암역 앞에, 김해 그 불암역이 있어요. 경전철 불암역 앞에 딱 보니까 현수막을 걸어놨던데 김건희를 구속하라. 아, 뭐, 뭐, 그, 그, 그런 내용이에요. 김건희를 어, 구속 수사해라. 이제 이런, 이런 현수막이 하나 있고, 그 밑에 보니까 이재명을 구속 수감해라. 내가 그런 비슷한 내용이에요. 뭐 정확하지는 않는데 하여튼간에 똑같이 걸려 있다고 지금. <clears throat> 그렇듯이 저게 저 매주 토요일마다 이제 야권에서 그 윤석열 퇴진 김건희 구속에 대한 그 집회를 하면은 거기에 대한 맞불 집회로서 전광훈 목사님이 이제 그게 <clears throat> 거기에 대응을 해서 같이 집회를 열어요. 어, 이, 인원수는 야권이 훨씬 많은데 언론에 보도할 때는 좀 비슷하게 이렇게 보도를 해요. 그런 분이 오늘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이제 실형을 받을지, 뭐 집행유예가 될지 이제 그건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일 날 그 총재님께서 음, 그 좀 외워, 외워야 될 것을 이렇게 좀 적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 나왔던데 거기 상당히 많더라고 보니까. <clears throat> 거기 외워야 될 게 뭐, 어, 내가 대충 보니까 뭐 하여튼 종류가 여러 가지 많, 많아요. 거기 보니까 허경영 총재님께서 신인이라고 하는 증거, 여기 이제 서른 가지가 있어요. 어, 왜 신인인가 이렇게 할 때에 그걸 증거로 할 수 있는 것이 서른 가지가 되는데 이거를 정말 외워야 되죠. 어, 그래서 그건 아직 그거는 지금 좀, 좀 이따 미루기로 하고 그건 아마 외워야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열두 가지의 이제 그, 어, 십이 직분이라고 있고, 그 다음에 십이 통이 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축복을 받음으로써 열두 가지의 이제 은사가 있고, 그렇죠. 음, 은사가 있고, 그 다음에 열두 가지 능력이 있어요. 어. 그리고 그걸 지금 좀 외우는데, 워낙 내가 이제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 <laughs> 외우는 것은 좀 뒷전이고 왜, 외워야 되겠다 하면서도 <laughs> 그걸 못 외우고, 그러니까, 에, 십이 직분은 있죠. 십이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허경영 이제 총재님은, 신인님은 첫 번째는 이제 권한자가 되시죠. 모든 우주의 권한자가 되고, 어, 또 우주의 원인자가 돼요. 그리고 이제 창조주가 되고, 창조자가 되고, 또 초월자가 되고, 그리고 이제 교화자가 되고, 조화자가 되고, 치화자가 되고, 전지자가 되고, 전, 전능자가 된다고. 그리고 치유자 되고, 축복자가 되고, 심판자가 되죠. 심판자. 이것이 이제 열두 가지 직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이 통을 하셨거든. 어, 그래서 여영통, 여감통, 여병통, 여수통, 여환통, 여명통, 여심통, 여안통, 여의통, 여족통, 여진통, 여우통, 이 이제 열두 가지 능력이 있다고. 그 여우통 같은 거는 비가 오는 것도 딱 멈추게 할 수도 있고, 비가 안 올, 비가 안 올 때 비가 내리게 할 수도 있는 그런, 그런 거예요. 여우통은 그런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축복을 받음으로써 이제 그 열두 가지 은사가 있다고. 요거는 이제 기도, 구원, 축복, 성령, 기도, 구원, 축복, 성령, 은사, 부활, 영생, 천국, 영성, 어, 은총, 사랑, 신앙, 영성 요거예요. 기도, 구원, 축복, 성령, 은사, 부활, 영생, 천국, 은총, 영성, 사랑, 신앙. 여기 이제 축복을 받음으로써 생기는 열두 가지 은사, 이제 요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열두 가지 능력이 있어요. 열두 가지 능력인데, 맨 처음이 이제 그 방언, 방언, 그 다음에 이제 치유, 그 다음에 이제 파동, 그 다음에 이제 지능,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복덕, 그리고 백궁, 뭐 나머지 이제 여섯 개는 또 지금 <laughs> 외우려고 합니다. <laughs> 이런 건 상당히 외워놔야 되죠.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을 할 때 적재적소에 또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뭐 어제, 어제 아래부터 외웠으면 벌써 외웠을 건데, 워낙 내가 음악을 좋아하니까, 워낙 음악을 좋아하니까, 어, 뭐 막 그, 뭐, 뭐 음악을 좋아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김태정 씨라고 이제 내 몇 번 이야기하는데, 이분이 그 백지로 보낸 편지로 이제 유명하신 분인데, 에, 잊혀진 여인이라고 하는 그런 노래도 불렀더라고. 자기가 부른 노래더라고. 나는 그 딴 가수가 불렀는데 자기가 이제 대신 그 부르는 곡이 아닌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자기 곡이더라고. 자기가 처음으로 그 노래를 불렀던데, 아, 그 노래가 그 가사가 참 좋더라고. 그래서 가사를 지금 외우다 보니까 <laughs> 허경영 총재님의 그 열두 가지 능력, 어? <laughs> 아이, 이걸부터, 이거는 뒷전이고 말이죠. 노래 가사부터 외우고 있다고 지금. <laughs> 참. 방언, 치유, 어, 파동, 진, 지능, 그리고 이제 복덕, 그, 어, 저, 백궁, 어, 나머지 또 일, 일, 일곱 개, 여섯 개가 있는데 그건 또 나중에 외우기로 하고. 신인님에 되는 증거가 이제 일곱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또 외울 게 또 많아요. 상당히 좀 제법 되더라고. 한 며칠 이제 신경 바짝 쓰면은 외우게, 외우, 외울 수 있는 거죠. 외워가지고 이제 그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 깨달아 나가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근데 그런데 이제 그거는 그렇고, 김태정님의 이제 그, 뭐 김태정님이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더 애틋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살아있는 분이 노래를 부른다 이러면 별 의미가 조금 적은데, 이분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잊혀진 여인이라는 그 노래를 이렇게 음미를 하니까 상당히 뜻이 깊더라고.
어, 그래서 어제 이제 내가 카톡방에도 올리고 오늘도 또 우리 부산시당방에도 올려놨다고. 사람이 이제 허경영 신인님께서도 토요 강의, 일요 강의 마치면은 반드시 노래 들어요. 노, <laughs> 노래 없나? 어, 실제예요, 이거. 그거는 이제 저작권 때문에 우리한테 방송을 안 해서 그렇지, 그 하늘궁에 직접 참석한 사람들은 그 노래 들어요. 듣고 총재님께서 엄청 좋아하십니다. 노래 듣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음악을 엄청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뭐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나도 뭐 노래 좋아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뭐 트로트에 빠져있다 이런 말도 있는데, 하여튼 그리고 어, 그 가사 계절 중에 이제 오래전에 뭐 이런 이런 어 이제 처음 들어놓으니까 이제 그, 그 바로 말하기가 힘드네요. 며칠 전에 탁 들어보고 좋다 싶어서 음, 그 멜로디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납니다. <clears throat> 오래전에 떠난 사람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 두 번째 기절이. 아, 나중에 또 멜로디가 나오면은 음, 또 한 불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에, 그건 그렇고 이제 아침에 또 일을 하면서 어, 그 뭐 유튜, 유튜브를 하나 보았는데 송 작가라고 있어요. 송 작가. 송 작가 이분이 이분하고 안해욱 씨라고, 어, 안해욱 씨가 지금 그, 그 지금 이제 김건희 여사가 줄리가 맞다. 이제 이렇게 자기가 한번 그 증언을 하니까 금, 금, 국민의힘당에서 고발을, 고발이 들어간 거예요. 어. 지금 고발을 주고 누구 어디서 많이 하는가 하면은 대통령실에서도 많이 하고 국민의힘당에서도 많이 하고, 뭐죠? 당사자가 아닌 사람들이 이제 하는 것을 고발이고 자기가 직접 하는 것을 고소라 하고 뭐 그래 하는 것 같아요. 나야 뭐 그런데 법률 상식은 잘 모르는데 하여튼간에 국민의힘당에서 고발을 한 것 같더라고. 어, 이거 감히 영부인을 말이지 이렇게 뭐랄까 줄리 이제 줄리는 이제 그 뭐야 그 뭐 직업 여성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 나는 그게 아닌데 영부인은 줄리 한 사실이 없다. 그런데 왜 그런 것을 허위 사실을 유포하느냐. 그러면서 이제 명예를 훼손했다. 응? 대통령 부인이 어떻게 어? 음, 그렇게 하는 거 상당히 그 그렇잖아요. 대통령 부인이 그, 그 직업 여성이었다 이렇게 하면은 뭐 <clears throat> 좀 하여튼 그래서 고발을 한 거예요. 고발을 하니까 안해욱님으로 봐서는 아 그래 좋다, 법정에서 이야기하자, 어? 내가 그 증거를 얼마든지 댈 수 있다, 한번 붙자 이러니까 어? 지금 계속 미루는 거야. 지금 검사도 미루고 판사도 미루고 이 골치 아프거든. 이거 드러나면 이거 어? 어, 저기서는 국민의힘당에서는 일단 이거 허위사실 유포 이렇게 팍 장군 이렇게 때리니까 멍군이 찍하고 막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길면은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 그래 잘 됐다 여기서 멍군하고 노는 거야. 그래 놓나 뭐 정인 부르고 이렇게 하자. 어? 내가 나는 거기에 대한 정확한 증거가 엄청 많이 있다고. 그러니까 뭐 이 사람 또 안해욱 씨가 엄청 기억력이 좋습니다. 나이가 지금 이제 팔십 세가 넘었어요. 넘었는데 태권도를 엄청 뭐 태권도의 그 아주 회장 뭐 하여튼 이런데 주요 간부를 하셨어요. 우리나라 그 월남, 월남전에 파병했었을 때에 그 군인들을 이렇게 태권도를 가르치고 <clears throat> 자기가 어렸을 때 하도 두드려 맞다 보니까 국민학교 시절 때 <clears throat> 안해욱 씨가 키가 좀 조그만하시고 이러니까 애들한테 많이 맞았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왔는데 자기를 괴롭히는 애들을 한 방에 막 때려 눕혀버리는 거야. 그리고 야 이게 뭐냐 이래가지고 자기가 그때부터 이제 무술을 했어요. 야 저건 뭐 간단하게 제압을 하니까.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상당히 그 뭐 유단자죠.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그 조남욱 회장이라고 있습니다. 조남욱 회장이 서울대 법대 출신이고 국회의원도 했고, 조남욱 회장님이 아버지도 이제 뭐 우리나라 이제 건설계통에 이렇게 좀 계셨던 분이고, 어, 그런데 이제 조남욱 회장이 이제 그 이회창이하고, 이회창이 지금은 뭐 옛날에 그 이회창이 그 국무총리 하다가 김영삼이한테 대들어가지고 잘리고 그 대통령 출마 세 번 했어요. 그 이회창이가. 그 김대중한테 지고, 노무현, 노무현한테 깨지고, 이명박한테 깨지고, 세 번 나와서 세 번 다 떨어진 그 이회창이가 뭐 지금은 뭐 조금 완전히 이제 기억에 살아, 사라졌다시피 했지만은 김영삼이, 김영삼 대통령한테 대들 때는 인기가 좋았다고. 그리고 이제 그 차기에는 어 이회창이가 엄청 된다고 이렇게 많이 생각했어요. 음, <clears throat> 천구백구십칠 년 십오 대 대통령 때. 그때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 십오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조남욱 회장하고 이회창이하고 이제 같은 서울대 법대 그 같은 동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좀 밀기 위해서 그 태권도, 어? 태권도 이게 관계 되시는 그 높으신 분들하고 이렇게 인맥을 쌓아 놓으면은 그게 이제 표가 있잖아. 예, 그, 그런 이제 그래서 이제 서로 교류가 됐는가 봐. 그래가지고 이제 라마다 르네상스 이제 거기서 이제 안해욱 이제 태권도 연맹 뭐 회장님이죠. 이분이 이제 조남욱 회장님을 만나게 됐어요. <clears throat> 만나게 되니까 이제 그게 이제 그 안해욱 회장님 말로 이야기, 이야기하면은 이제 쫄리, 예, 쫄리 지금 이제 김건희 여사가 이제 그게 그 당시는 이제 뭐 하여튼 간에 이제 조남욱 회장은 교수라 불렀던가 봐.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제 좀 옆에 있었다 그러더라고. 하여튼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팩트는 정확하게 있으니까 한 붙자. 나온나, 나온나. 그러면 나, 나는 그런 증거 자료가 있다. 이제 거기에 대해 하려고 하니까 이제 판사 검사가 골치 아픈 거야. <laughs> 그래서 지금 자꾸 미루는 것 같더라고. 미루는데, 예, 송 작가하고 이제 그, 아, 이거 시간이 다 됐네. 아, 이거 시간이 다 돼서 더 이상 못 하겠네. 아니, 걸어가면서 해야 되나, 어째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구나. 아, 또 저녁에 다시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또 일을 보러 가야 되게 돼가지고. 아, 여하튼 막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거기에 그 안해욱 선생님이 이야기하기를, 어, 결론으로 이야기하면은 이, 이 정부가, 이 정부가, 어, 송 작가하고 이제 송 작가님하고 대화를 할 때 이 정부가 올 상반기는 못 넘긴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음, 이야기하더라고. 그리고 뭐 오월 오일, 오월 오일만 돼도 뭐 알 수가 있을 거다 그러는데 오월 오일 같으면 얼마 안 남았잖아. 그리고 별마마 신궁이라고 이분은 또 점을 치시는 분인데 이것을 또 무시하지 못해요. 우리가 거기서 완전히 그 너무 믿어도 안 되겠지만 너무 무시해서 안 돼요. 어, 무속의, 무속인들은 어떤 나름대로 영적으로 좀 뛰어나신 분이 많아요. 어, 그런 거 보면은 뭐 어느 정도 참고가 되는데 이분도 그렇게 이야기해요. 올 상, 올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그때에 이, 이 정부는 내려올 수밖에 없다 이게요. 그러니까 뭐 여름에서 가을, 가을 하면은 입추가, 입추가 팔월 달이잖아. 어. 그러니까 뭐 그, 그 전이라. 그, 그 전에 이제 이것이 내려온다. 별마마 신궁이라고 어제 보니까 내가 좀 흥미가 있어서 보냈는데, 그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정치평론가들 아주 거기서 뛰어나신 분들은 그진 이 정부가 막 그냥 서로 내려앉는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래 되면은 결국 가서는 뭐냐, 허경영 총재님께서 나선단 말이야. 나선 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사건이 터져야 된다고. 허경영 총재님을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알아보는 그런 어마무시한 그런 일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죠. 불로유로 해가지고. 근데 이게 이제 사람들은 하도 이제 긴가민가 왔다 갔다 이렇게 잘 반신반의가 많다고. 그런데 반신반의 할 수 없는 그런 수소폭탄보다 백만 배 강한 그런, 그런 것이 한 터져버려야 되는 거야. 그 해외에서 어이구 이게 뭐냐 이래가지고 허경영 바람이 이제 이거는 불면은 이거는 어느 누구도 이것을 막을 수 없는 그런 바람이 분다 이 말이에요. 바람이 분다 이 말이야. 허경영 그만.